자, 산에다가 할게요. 네. 자, 진짜 화산 폭발하는 거 보여줍시다. 설아, 유리 산에다가. 진짜 폭발하. 진짜 폭발했어요. 물 넣고 유리 여기다 해보세요. 우와, 폭발하고 있어. 아, 여기요. 응, 유리 산에다가. 설아 하나만 남겨줘, 유리. 유리 여기다가 해봐. 마그마가 튀어나오고 있어요. 어떻게 한다고요? 사람 비켜. 어, 사람 비켜. 왜 비켜야 돼요? 공룡들도 비켜야지. 왜 비켜야 돼요, 유리? 어? 마그마가 터져나오고 있어요. 뜨거워요. 대피하세요 해야지. 이야! 에, 또 더, 더 폭발시켜주세요. 아, 따, 따, 따. 유라, 그러면 공룡들이 하늘나라로 가면 어떡해? 뜨거워서? 유라, 한 번만 더 해봐봐. 폭발. 한 번만 더. 오!
보라색이 보라색.
자, 전, 전설티비예요. 해봐, 서리가.
안녕하세요. 전설 아까 했는 전설 전 유튜브의 전설입니다.
또 한 번 해봐.
오늘은 폭, 화산 폭발을 들고 와왔어요.
오!
오늘은 화산 폭발을 직접 해볼게요.
네. 물 없는데요, 유리.
자, 이제 할게요.
자.
봐봐요. 하나, 둘, 셋.
네. 오!
폭탄이에요. 어떡하죠?
폭탄이요?
이거가 폭탄이라고.
네, 하얀색 있는 데다가 얼른 뿌려주세요.
아니, 아니, 여기 불이야! 어, 유라, 맞지?
응?
아, 음.
마그마.
아, 유라, 마그마야.
마그마가 나오고 있어.
어떡해?
<gasps>